자, 난이도 상이에요. 상용 로그 표를 이용해서 이 표를 뒤에 거 찾아보지 말고 이것만 보면 돼. 저놈의 값을 소수점 아래 셋째 자리까지 구하시오라고 돼 있어요. 저놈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돼 있는데, 야, 저게 지금 뭘 의미하는 건지 모르겠는데, 일단은 우리가 상용 로그 표가 있고 지금 여기 231 보이죠? 231이라는 숫자가 어디서 찾을 수 있니? 나는 여기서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그죠? 분명히 요 놈을 이용하는 문제가 아닐까 싶은데 맞아요. 이 안에 아무리 찾아봐도 231이라는 숫자는 없죠. 일단 이런 냄새를 맡았어요. 그래서 내가 쟤를 상용 로그를 취합니다. 그럼 로그에, 잘 봐. 로그에 0.0231에 전체의 2분의 1승이 딱 되겠죠? 얘 앞으로 빠져나옵니다. 나왔죠? 그럼 빠져나온 상태에서 내가 얘를 계산을 합니다. 계산을 해봤더니 2분의 1에, 야, 로그 저놈은 내가 이렇게 식을 바꿀 수도 있어요. 로그에 <coughs> 2.31 곱하기 이거 몇 분의 1? 1000분의 1? 맞잖아. 이렇게 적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2.31에 1000분의 1을 곱하면 제가 나오는 거 아닙니까? 아닌가? 100분의 1인가? 100분의 1이네. 그렇죠? 10분의 1 하면은 0.231 되고 100분의 1 하면 0.0231 되니까. 그러면 내가 왜 이걸 이렇게 바꿨는데? 얘를 로그로 따로 나누기 위해서 이렇게 플러스 로그의 100분의 1 이렇게 적기 위해서 나눈 거예요. 그럼 이 값은 문제의 표에 나와 있잖아. 이 값은 얼마예요? 0.36361이라며. 이거 집중해 나누는 상이야. 얘는 얼마인데? 마이너스 2죠? 왜? 10은 10의 마이너스 2승이 이놈이니까. 그럼 얘가 마 2죠? 됩니까? 돼요? 이렇게 적었습니다. 그럼 이걸 계산하면 아이, 짜증나. 야, 이거 계산하기 좀 짜증나니까 이거를 그냥 2분의 1 곱할게요. 그럼 0.1818 빼기 1 되죠? 맞아요? 그럼 이렇게 적을 수 있을 텐데, 그럼 뭐하란 얘기야? 이 값이 지금 얼마니? 저놈의 값을 소수점 아래 셋째 자리까지 구하시오 라고 돼 있죠. 그럼 우리가 방금 구한 게 이런 값이에요. 로그의 루트의 0.0231이란 값을 이렇게 구했더니 지금 마이너스 1에 플러스 0. 봐봐. 0.1818이 된 거죠. 됩니까? 돼요? 그러면은 내가 요 숫자를 요렇게 또 바꿀 수 있지 않겠니?
이게 지금 어디에 들어있거든? 보인 사람 있니? 여기 들어있죠? 맞아요. 저기에 들어있길래 뭐야? 그럼 이거 로그에 얼마라는 뜻이야? 1.52란 뜻이죠. 이 마일은 내가 뭘로 바꿀 거게? 로그 10분의 1로 바꾸면 안 돼? 이렇게 바꾸면 안 돼요? 그렇죠? 그럼 이렇게 바꾸면 이 값을 계산하면 얼마가 나와요? 로그에 0.152라는 숫자가 등장하죠. 그럼 로그 0.152가 뭐란 뜻이에요? 얘란 뜻이죠? 그럼 얘랑 얘랑 같단 얘기네. 정답이 0.152예요. 소수점 안에 셋째 자리까지 딱 구한 값이. 됩니까? 자, 이게 상용 로그 표를 두 번, 한 번 썼다가 다시 역으로 다시 한 번 썼죠. 그지? 이 정도면 로그표에 관련된 문제로서는 거의 최고 난이도의 문제에 해당하는 게 맞습니다. 알겠어요? 요거 하고 이제 이 다음 시간에는 거의 자릿수 맞추기, 소수점 몇째 자리인지 맞추기, 첫째 자리 맞추기 이에 대한 수업으로 완전 일관이 돼요. 아까 가르쳤던 거. 그쵸? 그 문제들 한번 쫙 풀어내고 상용 로그를 끝내면 됩니다. 알겠어요? 10분 쉬었다가 계속 갑시다.